기자님 오셨는데 가셔서 타이틀 어떻게 쓰실 건가요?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이건희, 아, 이재용 부회장, 아, 당시 부회장이죠. 이재용 회장, 무노, 무노조 경영 폐기 선언, 대국민 사기극이었나. 이 타이틀이 들어가야 됩니다. 거꾸로 삼성전자 반도체 이익이 급감했는데 노조가 임금 인상률 높게 요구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런 내용이 만약에 들어간다고 하면 삼성 정말 어렵게 노동자들 노동조합 만들었는데요. 우리가 노력한 이 모든 거를 수포로 만드는 그런 기사를 써주시는 겁니다. 저희 그렇게 무리한 임금 인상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물가 상승률 십 퍼센트, 좀 전에 오기 전에 제가 헛개수 물 하나 샀는데 예전에 천팔백 원짜리가 마트에서 삼천 원 하고 있습니다. 밥값 육천 원이면 김치찌개 먹었는데 팔천 원, 구천 원 줘야 됩니다. 택시 타고 오는데 예전에 육천 원 주면 가, 가던 곳이 만 원, 만천 원 주고 있습니다. 저희 이 퍼센트 인상해가지고 안 됩니다. 물가 상승률 따라잡지도 못하고 전년도 대비해가지고 실질소득이 급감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노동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최소한 물가 상승률만큼은 같이 해줘야지 작년 소득은 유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퍼센트 인상하겠다고 노사협의하고 결정해서 통보를 하는 겁니다. 아직까지 노조가 설립된 이후로 노사협의와 결정해서 통보한 이후로 과거 삼 년 동안 단 영 점 일 퍼센트도 노동조합에 양보하지 않는 회사가 삼성전자와 모든 삼성 계열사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거는 너무나 정당한 요구이고 한 명 한 명의 노동자들이 직접 하지 못하니까 결집돼서 노동조합을 만들어서 저희가 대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왜곡해서 기사를 내보내게 된다면 저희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대한민국 노동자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꼭 좀 부탁드립니다. 무노조 경영 폐기 선언을 이천이십 년 오월 육일 날 정확히 이재용 당시 부회장이 했습니다.
동시에 삼성그룹 노동조합은 국회에서 이십 년 오월 육일 같은 날 국회에서 삼성그룹 노동조합 연대가 출범이 됐습니다. 정확히 며칠 있으면 삼 년입니다. 그때 당시에 이재용 부회장이 했던 말, 국민들에게, 국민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삼성에서는 무노조 경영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게 만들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삼 년 지난 지금 저희는 그 말을 대국민 사기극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희가 체험하고 경험하고 있고 현재도 그걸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노사협의를 통해서 노동조합을 무력화시켰고, 노사협의를 통해서 임금교섭과 근로조건 협약을 하고 단 일도 양보해주지 않고 노동조합에는 어용노조를 노사협의회 사원협의회를 전환을 해가지고 어용노조를 설립해갖고 육십팔 년 만에 설립된 정식 노조를 무력화시켰고, 그 안에 수없이 많은 일들이 삼성이 삼 년 동안 해온 일들입니다. 작년, 재작년에 올해 이재용 회장 총수가 된 이후로 삼성그룹 연대 의장이 공식적으로 제안을 했습니다. 무노조 경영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재용 회장이 만나야 되지 않습니까? 삼성그룹 노조의 대표를 만나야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노동조합 위원장들하고 소통하는 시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수차례 요구하고 수차례 이야기하고 수차례 했는데도 단 한 번도 부르지 않았습니다. 삼 년 전에 그 한 그 약속 지키셔야 합니다. 언제 지키실 겁니까? 하늘에 계신 이건희 전 회장님, 지금 천당에 가 계시겠습니까? 지옥에 가 계시겠습니까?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 미래가 될 수 있다는 거 이재용 회장도 생각하시고, 단순히 돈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없다라는 거, 결국은 다 놓고 이 세상 떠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착하게 사십시오. 인간적으로 사십시오. 도덕적으로 사십시오. 삼성의 총수가 착하게 살고 인간적으로 살고 도덕적으로 사는 가장 지름길은 삼성의 노동조합이 노동상권을 올곧이 지킬 수 있도록 보장을 해주고 유지를 해주고 지원을 해주고 만나주고 들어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뭡니까? 삼성전자, 생명, 화재가 있는 대한민국 중심 강남에서 삼성그룹 모든 노조가 모여서 여기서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데 이재용 회장 당신을 지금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삼 년 동안 뭐 했냐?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걱정스럽습니다. 삼성그룹. 우리 삼성 노동자들은 삼성그룹이 앞으로도 과거처럼 잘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고 간절히 지원하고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됩니다. 이유는 총수 때문입니다. 총수가 현재의 모습을 계속 지속하게 되면 앞으로 수출을 어떻게 할 겁니까? 앞으로 일, 이 년 있으면 이유 집행위에서 삼성의 모든 제품을 이유 국가에 판매를 할 때 사회적 기업이 아닌 기업일 경우 과징금을 물게 돼 있고 제재를 받게 돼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의 기초는 노동조합을 인정하는 거, 유럽에서는 인정돼 있는 겁니다. 노동조합을 인정하지 않고 노동조합을 탄압하고 노동조합을 무력화시키는 삼성이 과연 어떻게 유럽에서 수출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유럽 국민들이, 유럽 사람들이 그걸 받아들이겠습니까? 이게 전 세계적으로 소문이 안 날 거라는 생각 하지 마셔야 됩니다. 우리 노동조합도 지금은 국내에 머물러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나갈 겁니다. 알릴 겁니다. 계속해서 현재 총수가 노조 무력화 국내에서 하고 있는 거를 이제는 서서히 나갈 겁니다. 이야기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연대 의장으로서 열한 개 삼성그룹 노동조합이 함께 뭉쳐있는 삼성그룹 연대 의장으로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가 파업권을 획득했습니다. 삼성전자의 파업권을 획득하고 싸우고 있는 모습 그냥 지켜보지 않겠습니다. 삼성그룹 내 열한 개 노동조합, 삼성그룹 노조연대는 삼성전자가 파업에 들어갈 때 함께 동시 파업에 들어간 걸 깊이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힘을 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